자, 십칠 번 문항은요. 우리가 이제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는 기본적으로 그래프를 그린 후 그 그래프에서 가장 높은 부분과 가장 낮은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정확하게는 우리가 아직 배우지 않은 합성함수의 형식이긴 한데, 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고요. 여기 x제곱 이 엑스가 있는데 어, 뭔가 같은 걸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 x제곱 빼기 이, 아, 더하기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고 여기를 만들려고 선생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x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을 하더라도 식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럼 주어진 식을 다시 한번 쓰면 y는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 사에 여기까지요. 자, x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사와 마이너스 삼을 계산하면 플러스 일. 자, 여기까지 우선 변형을 한 상태에서 자, 잘 봅니다. 수학에 있어서 가장 기본 주기 하나가 같은 부분을 치환할 수가 있어요. 뭐라고요? 같은 부분을 치환을 하는데 항상 수학의 문제에서 치환을 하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것이 치환된 문자의 범위를 찾는 것이 모든 수학 문제의 공통적인 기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아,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게 똑같으니까 얘를 t로 치환하게 되면 y는 t제곱 더하기 사 티 플러스 일. 그래서 요 식의 최대 최소를 구하고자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이게 이 차식의 최대 최소니까 꼭지점을 구하려고 절반의 제곱인 더하기 사 빼기 사를 해서 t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여기서 실수하지 말라는 거야. 어, 이 그래프가 이쪽이 t축이고 여기가 y축이 되면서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네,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절편이 y절편이 일인 자, 요와 같은 그래프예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t가 마이너스 일 때 마이너스 삼이다. 이런 식의 실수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자, 뭐예요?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치환된 문자의 범위, 즉 t의 범위가 필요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어? t의 범위는 어떻게 찾아요?
오, 지금 누구를? t가 바로 x제곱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t라고 놓은 거야. 그래서 결국은 최대 최소 두 번 하라는 문제입니다. 이 식은 다시 완전제곱식으로 더하기 일 빼기라면 x 플러스 일에 완전제곱 마이너스 이고 이렇게 됐고요. 여기에 우선 먼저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라는 범위가 있었어요. 그쵸? 아, 그러면 여기가 x축, 여기가 무슨 축이요? t축. 우리가 일반적으로 y는 어쩌고저쩌고 했을 때 y의 범위를 구하듯이 t의 범위요. 오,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얘는 마이너스 이에 자, t절편이 마이너스 일 되는 요와 같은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에 x가 어디서부터요? 마이너스 이부터. 그러면 여기 한 칸 갔을 때 여기 한 칸이 내려왔으니까 한 칸 갔을 때 여기 마이너스 일 때 여기 높이가 똑같겠죠? 자, 여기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요. 영이 여기네. 그래서 그래프가 요만큼이 있었다는 거야. x가 마이너스 이부터 여기 어디까지요? 영까지요. 그럼 그때 t값은, 자, 요 그래프의 t값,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 여기가 마이너스 일. 아, 보통의 y의 범위를 구하듯이 t의 범위가 t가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까지가 있다. 이걸 한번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가져오죠. 아, 이때 t가 마이너스 이부터 어디까지요? 여기 마이너스 일까지요. 잠깐 마이너스 일 좀 넣어보겠습니다. 일의 제곱, 일에서 빼기 삼이니까 어, 여기가 자, 이렇게 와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 그림은 조금 그런데 자, 범위가 요만큼 있는 겁니다. 그래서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 항상 최대 최소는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t가 마이너스 이일 때 최소값 얼마? 마이너스 삼. 근데 아무튼 요 최대와 최소의 값을 더하세요 그랬어요. 더하게 되면 얼마? 네, 마이너스 오라는 값을 구할 수 있죠. 객관식 문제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몇 번? 네, 오 번의 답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